이천이십삼 년 팔월 칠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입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제이제이 기자입니다. 자, 오늘 오후 제이제이 크립토 라이브는 그 수이, 어, 코드로는 이제 에스유아이죠. 이 수이 프로젝트의 수이코인 유통로, 유통량 논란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블록미디어가 이 수이의 유통량 논란이 있다, 유월 말부터 이제 제기된 것을 이제 관련된 것들을 계속 보도를 해드렸는데, 어저께 이제 한성대학교의 조재우 교수가 이 수이의 제네시스 블럭 그 분석을 좀 하셔가지고, 어, 지금 이 어떤 상태인지를, 어, 분석한 그런 트윗을 좀 올리셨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도 좀 문제가 발생을 좀 했네요. 그래서 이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하고요. 자, 이 수이 유통량 논란이 왜 문제가 되는 거냐. 이게 이제 지난 작년에 있었던 위메이드 위믹스 때 아주 유사한 일이 있어서 그때는 위믹스가 결국은 아주 큰 논란 끝에 상장 폐지가 됐죠. 근데 이제 수이도 거의 유사한 그런 문제를 지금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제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이게 이제 관심 사안이기 때문에 저희가 계속해서 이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진행을 해보죠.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어, 우선 이 수이라고 하는 코인이 어, 일단 뭐 오늘 시장 정리는 또 좀 해야 되니까, 어, 오늘 우리나라 주식시장 좀 떨어졌고요. 많이. 달러원 환율도 삼 점 육 원 정도 떨어졌습니다. 천삼백육 원 기록을 했네요. 그다음에 아시아 시장에서 이제 비트코인은 이십구 케이 계속 유지하고 있고, 다른 코인들도 별다른 움직임이 없습니다. 아, 이더리움은, 음, 천팔백삼십이 달러 정도 뭐 그런 수준이고, 리플도 영 점 육일육이 뭐 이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소리가 좀 안 들린다고 하셔서 좀 소리를 좀 더 키워볼게요. 어, 잠시만요. 네, 이런 정도면 좀 커졌을까요? 네. 어, 자, 이게 지금 논란의 에, 문제가 뭐냐, 이걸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수이 코인이 왜 이게 문제가 되는 거냐. 일단 수이라고 하는 프로젝트가 어떤 프로젝트인지 한번, 어, 점검을 좀 해볼게요. 이게, 음, 페이스북에서 그 지금 이제 이름을 메타로 바꿨습니다만, 어, 삼 년 전에 에, 암호화폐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죠. 그래서 그 개발팀들이 나와가지고 수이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만들었고, 이게 이제 올해 본격적으로 오월부터 mainnet 런칭을 했습니다.
그런데 조재우 교수가 이 오월 달에 수이 프로젝트 런칭을 한 직후에 제네시스 그 블록을 조사를 해보니까 구십억 개가 발행이 됐는데 그 중에서 한 절반 정도는 staking이 되고 절반 정도는 이제 지갑을 두 개 정도로 나눠가지고 예치가 되고 그 중에 일부는 staking이 됐지만 빠져나왔다가 다시 staking이 되고 이런 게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오월 달에 어, 팔억 개 정도가 아이오 때문인지 뭐 하여튼 이동을 했어요. 근데 조재우 교수가 주장하는 거는 뭐냐면 이게 이동을 하면서 staking 됐던 것이 빠져나왔다가 다시 staking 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staking 물량이 왜 lockup이 안 걸리고 계속 이동을 하지? 뭐 이런 의문을 일단 제기를 했고, 그 다음에 더 큰 문제는 이 lockup된 것 중에 일부가, 그러니까 원래 lockup이 됐어야만 하는 것 중에 일부가 풀려나온 게 일단 좀 의심스럽다는 거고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유통량과 관련해서. 또 하나는 이제 오늘 오전에 또 어, 새로 멘션을 올리, 어, 트위터에다 새로 분석을 올리신 게 뭐냐면 수이의 코인을 받은 계정 세 개 중에 이게 이제 staking을 해서 뭐 잠겨져 있어야 되는데 staking을 하면 그 보상 코인이 발생하잖아요. 근데 그 보상받은 코인을 어, 매각했다는 거예요. 매각을 해서 어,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만 이렇게 오케이엑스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해서 바이낸스라든지 이렇게 이동을 해가지고 약 한 십사만 개 정도가 보상받은 코인이 시장에 풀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원래대로 했으면 이게 그러면 유통량에 들어간 거냐 안 들어간 거냐 그 논란이 지금 생기는 거죠. 작년에 위맥, 위메이드 위믹스도 똑같은 문제가 생겼잖아요. 어, 도대체 유통량이 얼마인지, staking된 물량은 얼마인지, staking된 물량에 보상이 나가는 보상 코인은 유동, 유통량에 포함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거에 대한 논란이 되게 있었거든요. 근데 수이에서 똑같은 문제가 지금 발생을 어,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수이재단에다가도 물어보고 했는데 수이재단은 어, 예정된 대로 코인이 풀리고 있고 어, 칠월 달에 아, 이제 오월 달에 에, 이제 만들어진 이후에 유월 말에 이 유통소, 유동, 유통량 논란이 벌어지고 난 직후에 살펴보니까 무단으로 코인을 unlocking한 게 있었다. 아, 개, 어, 관계사 중에 그 unlocking한 거는 잘못된 거여갖고 그걸 회수를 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lockup이 잘 안 걸린 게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수이가 과연 그러면 이후에도 이 락킹을 제대로 하고 staking 보상을 유통량에 포함시킬 건지 말 건지 이거에 대해서 명확한 해명이 지금 어, 필요한 상태인 거죠. 그런데 어, 여전히 어, 좀 불투명합니다. 이 staking 보상한 걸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요.
근데 이제 이거를 작년에 위믹스하고 비교를 해보면 위믹스에는, 위믹스에서는 이 유통량 논란이 터지자마자 DAXA가 이제 유의 종목으로 지정을 하고 뭐 두 차례인가 세 차례 정도 유의 종목을 이렇게 연기해가면서 소명을 다 들었어요. 뭐가 문제냐. 그런데 이제 결국은, 어, 상장 폐지가 됐고 위메이드가 이거에 불복을 해가지고 가처분 신청도 내고 했는데 결국은 상장 폐지가 됐습니다. 근데 지금 닥사는, 아, 저 수이는 오월 말에 이게 논란이 되기 시작해서 유월, 어, 그러니까 오월에 신, 오월에 이제 런칭을 하고 유월 말에 문제가 돼서 칠월 내내 이걸 때문에 이제 논란이 되고 팔월로 넘어왔거든요. 근데 이제 아직 DAXA가 이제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위메이, 이 위믹스는 작년에 이제 상장 폐지가 됐다가 올해 이제 이월 달에 다시 코인원에 상장이 되고 해서 거래량으로만 따지면은 국내 거래량이 그렇게 많은 편도 아니에요. 반면 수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국내에서 거래됩니다. 어, 위믹스는 지금 코인원 한 군데서만 거래되지만 수이는 다섯 개 원화마켓이 있는 암호화폐 거래소, DAXA 소속 거래소 전부 다 거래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 어떻게 보면 사안이 위믹스만큼이나 중대한데 DAXA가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이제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죠. 우리 한성대 조재우 교수가 이 transaction을 분석을 해가지고 아, lockup이 잘 안 된 거는 분명히 문제다. 아, staking 보상 코인을 이렇게 팔 수 있도록 해놓은 거는 뭔가 smart contract나 아, lockup에 뭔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이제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수이재단에서 이걸 어떻게 해명을 하고 소명을 할 건지 한번 지켜보시죠. 과연 위메이드 위믹스 경우처럼 어, 음, 유의 종목 지정하고 그다음에 소명이 제대로 안 되면 상장 폐지로 갈 건지 이런 건 이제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죠. 자, 몇 가지 오늘 나왔던 단신들 좀 정리하고 오후 방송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에, 수이 논란 있고요. 디지털 금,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이 변동성이 굉장히 낮아요. 어, 그래서 이게 좋은 일이냐. 예전에는 뭐 변동성이 너무 커서 문제라고 했는데 지금은 변동성이 낮아가지고 어떻게 보면 안전자산이에요. 그냥, 어, 이만 구천 달러를 그냥 계속 유지하고 있어서, 어, 약간 이제 비꼬는 투의 기사입니다. 이게 비즈니스 인사이더에서 비트코인이 관심들이 사람이 없으니까 가격 움직임이 없어졌다. 이런 식으로 이제 기사가 났네요. 근데 이제 지금 여러 가지 기술적 지표가 비트코인이 움직이면은 굉장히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건 좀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 이제 수이 논란 저희가 보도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번 주에 lockup되는 코인들 리스트가 몇 개 있는데 앱토스가 이번 주 토요일 날 lockup이 좀 있네요. 좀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엔에프티가 칠월 달에 이제 문제를 일으킨 해킹당한 엔에프티가 아, 한 이십이억 원 정도 되는 모양이에요. 많이 줄어들었네요. 전월 대비 많이 줄어들었는데 이게 블로나 오픈시에서 바로 거래가 된다. 이런 기사고요.
코스피 시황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그 사슬이라고 하는 프로젝트하고 같이 이 삼 세대 블록체인 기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읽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유명한 트릴레마 해결 방법이거든요. 이런 거고. 그 다음에 또 이게 <laughs> 문제가, 수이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페이스북 개발자들이 페이스북에서 하던 암호화폐 개발팀들이 나와가지고 만들었는데, 수이하고 앱토스라고 하는 그 프로젝트 두 개로 갈라져 나왔어요. 그래서 앱토스는 작년 십일월인가 시월에 이제 mainnet launching을 했고, 근데 어, 수이도 지금 논란이 되고 앱토스도 논란이 되는 게 뭐냐면, 이 프로젝트들이 이제 자기네 코인 그 token economy, tokenomics와 관련해서 뭔가 변동이 있을 때에 그거를 어, 사전에 예고하지 않고도 그 tokenomics를 변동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면책 조항 같은 거를 걸어놨어요. 일종의 disclaimer로. 그래서 이게 논란이 또 됐거든요. 그러면 수이나 앱토스는 자기 멋대로 그러면 유통량을 조정할 수 있는 거냐. 그래서 수이는 논란이 되니까 이 면책 조항을 없애버렸거든요. 근데 이제 앱토스는 똑같은 면책 조항이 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할 건지 처리를 어, 물어봤는데 저희가 답을 안 하고 있습니다. 앱토스는. 마찬가지로 앱토스도 국내에서 거래가 많이 됩니다. 수이하고 앱토스가 경쟁 관계이기도 하고 국내에서 이게 어, 되게 인, 어, 주목을 받았던 그런 프로젝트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유통량 논란, 면책 조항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에이엠 매니지먼트하고 매주 한 번씩 하는 시장 분석 보고서인데, 지금 비트코인이 변동성이 굉장히 낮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 이만 구천오백 달러를 지키고 이번 주를 넘어가야 뭔가 이게 변화가 생길 수 있다, 이런 이제 기술적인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십, 이만 구천 달러에 딱 붙어 있잖아요. 거기서 뭔가 변동이 일어나려면 이만 구천오백 달러까지는 회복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 지난 주말에 잘, 살짝 이게 이십구 케이가 무너지기도 했었었거든요. 약간 걱정스럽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에프티엑스는 다시 매매를 할 것이다, 뭐 거래소를 다시 오픈한다, 이런 얘기가 살살 흘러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어, 솔라나 코인하고 에프티티 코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솔라나는 과거에 에프티엑스가 많이 이렇게 지원을 해줬던 프로젝트고, 에프티티는 에프티엑스의 거래소에서, 어, 거래소용 코인이었죠. 그 다음에 올해, 어, 이 우리나라 물가 얘기입니다. 일월부터 칠월까지의 근원 물가가 사 점 오 퍼센트 올랐다는 얘기인데, 이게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 이후에 가장 큰 폭으로 물가가 오른 거다, 이런 통계가 나왔습니다. 음, 우리나라 지금 저, 저 이 휘발유가 여기 사, 어, 휘발유 사진이 여기 있는데요. 휘발유 가격도 많이 올랐더라고요.
근데 이제 근원 물가에는 휘발유나 식품은 빠지죠. 그다음에 우리나라 달러원 환율이 천삼백 원 넘어갔다가 오늘 좀 떨어지긴 했는데, 지금 이게 어저, 어, 지난주, 지지난주 계속 말씀드렸던 일본 중앙은행의 변화, 그다음에 미국 쪽에서 물가가 안정이 되고 이런 거하고 관련이 좀 있습니다. 미국은 이제 더 이상 금리를 올리지 않을 것 같은 분위기니까 안정이 되고 시장 경제가 전반적으로 좋은데, 반면 우리나라는 아직도 물가가 높고 한국은행은 금리를 올리지 못하고 있잖아요. 뭐 그런 영향들 때문에 달러원 환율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 거죠. 우리나라 원화의 값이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칠월달 암호화폐 시장 거래량을 분석을 해보니까 업비트의 시장 점유율이 팔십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 네 군데를 합친 것보다 훨씬 많은 시장 점유율을 업비트가 보유하고 있죠. 거래가 이렇게 한 군데 몰리는 건 그렇게 바람직한 것은 아니긴 합니다. 그리고 오전 방송 저희가 정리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저희가 보도드렸던 위믹스의 장외 유동화와 관련된 분석 기사인데요. 과연 이 장외 유동화가 누구의 물량인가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위메이드와 관련된 그 사기 혐의에 대한, 어, 압수수색이 있었는데, 어, 그거하고 맞물려서 위믹스가 올 삼월 달에 삼월 이후에 위믹스를 한 삼십억 원에서 오십억 원 정도씩 장외에서 유동화를 하려고 시도를 했거든요. 그러면 그게 누구의 물량인 거냐, 이걸 이제 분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이 수사건의 핵심은 위메이드 경영진이 암호화폐 그 유통량을, 어, 코인 투자자들한테 속인 거냐에 대한 거거든요. 어, 유통량을 속였느냐 안 속였느냐의 문제예요. 소, 어, 소, 팔지 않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팔았느냐, 유통량이 훨씬 더 많은데 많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가장을 한 거냐, 이런 게 이제 핵심 사항이어서 과연 이 위믹스를 장외에서 유동화하려고 했던 이 시도가 아, 그런 어떤 검찰의 수사와 관련이 돼서 뭔가 증거로 사용될 수 있느냐, 그리고 이 유동화가 누구의 물량이냐, 이거를 이제 분석을 한 겁니다. 지금 사진에 보고 계신 이분은 어, 위메이드의 이사회 의장이죠. 사실상 위메이드의 오너입니다. 그리고 오만 원짜리가 계속 많이 돌아다닌대요. 이게 코로나 팬데믹 때는 돈이 한번 이렇게 한국은행에서 발행이 되면은 한국은행에 잘 돌아오질 않았는데, 이게 이제 시장을 막 돌다가 많이 회수가 되고 있다. 근데 환수율이 되게 높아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막 돈다는 얘기죠. 오만 원짜리가. 소비가 활발해지고 숨겨졌던 돈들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월드코인이 론칭 일주일 만에, 어, 이게 아이디가 확 늘어났네요. 저도 이제 월드코인 아이디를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봤는데 이게 좀 인기를 계속 끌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음, 조각 투자 얘기고요.
계속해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다. 이번 주에 미국에서는 물가 관련된 지표들이 많이 나옵니다. 요게 이제 중요하죠. 근데 이제 계속 비트코인은 거의 껌딱지처럼 붙어 있습니다. 어, 플랜 B라고 들어보셨죠, 많이? 그래서 플랜 B가 그 에스투에프 모델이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어, 이제 희귀 금속들, 금이라든지 뭐 이런 거, 비트코인 이런 거에 대한 가격을 예측하는 모델을 만든, 만들었는데, 이제 내년도에 그 내년 봄에 이제 반감기가 있죠. 그 반감, 이 모델을 이용해서 계산을 해보면은 평균 가격이 이제 오만 달러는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암호화폐 가격이 턱도 없이 부족하죠. 이십구 케이에 머물러 있는데 과연 내년에 이게 오만, 이 모델이 얘기하는 것처럼 오만 달러까지 회복할 거냐, 이걸 이제 좀 지켜봐야 되는 거죠. 플랜비가 욕도 엄청 많이 먹었습니다. 이거 강세장일 때는 어, 정말 뭐 순식간에 십만 달러 간다고 했다가 그렇게 안 됐었죠. 네, 출발 시황. 그리고 일론 머스크 얘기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지난주에 씨엠이 데이터 같은 거 보면 기관 투자자들이 약간 포지션을 줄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 씨엠이 주간 데이터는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이제 향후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나올 거잖아요. 근데 뭐 그런 거하고 연결해서 기관 투자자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느냐, 이걸 이제 봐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은 비트코인 현물을 기관 투자자들이 직접 사기보다는 선물을 이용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 만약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나오면 이 선물 시장에도 변화가 있을 겁니다. 네, 관련 기사들, 오전에 나왔던 기사들 한번 쭉 보고 계십니다. 네, 요렇게 오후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뭐 시장 상황이 완전히 껌딱지처럼 붙어 있어 갖고 굉장히 지루하시죠? 그런데 이번 주에 이제 어쨌든 소비자 물가 나오고, 어, 이제 이 더위가 좀 한풀 꺾여야 뭔가, 아, 그 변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전에도 그런 기사가 하나 있었잖아요. 왜 리플 가격도 리플을 그, 어, 옹호하는, 어, 디튼 변호사 같은 경우에도 어, 리플이 오르기 위해서라도 리플이 어떤 큰 움직임을 보이려면 비트코인이 올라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예요. 너무 지금 시장이 조용해가지고, 어, 움직임이 없죠. 근데 이제 좀 인내를 가지고 좀 기다려 보시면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과연 비트코인 이십구 케이가 여기에 머무르지는 않을 거니까, 어, 인내심이 좀 필요한 그런 상황이죠. 아, 오후 방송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 블록미디어는 책임 있는 혁신을 지지하고요. 여러 가지 사실들 사이의 진실을 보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제이 크립토 라이브 오전 여덟 시, 오후 두 시 두 차례 방송하죠. 좋아요와 구독, 알림 해주시면 더욱더 힘을 내서 좋은 기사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제이제이 기자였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 여덟 시에 찾아뵐게요. 화이팅 하십시오.